사랑하는 천삼백만 경기도민 여러분, 존경하는 정기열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여러분, 경기도정과 교육행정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남경필 지사님, 이재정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도민의 알 권리를 위해 애쓰시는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자유한국당 공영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생애 주기별 건강증진 정책을 강화를 촉구하고 독소, 독도 수호를 위한 관심 제고와 독도 수호 및 보호 활동에 대한 경기도의 지원 노력을 당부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인생을 활기차게 보내는 데 있어 건강은 중요하고도 기본적인 요소로 우리는 영유아 및 아동, 청소년, 청년, 청년, 중장년, 노인 세대에 이르기까지 전 생애 주기에 걸쳐 다양한 건강 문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사회는 기대 수명의 증가로 건강한 삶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으며 인구 고령화에 따라 질병에 대한 사회적 비용도 증가하고 있는 실정으로 건강 문제에 대하여 개인의 영역을 넘어 사회적 차원에서 예방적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본 의원은 오늘 그동안 건강사업에서 소외되어 왔던 청년층을 위한 건강증진 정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최악의 청년 실업률을 기록하고 있는 지금 정신적 스트레스와 우울, 우울, 정신장애 등을 호소하는 청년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의 이천십육 년 정신건강실태조사에 따르면 지난 일 년 동안 정신장애를 앓은 적이 있다는 문항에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의 십일 점 구 퍼센트가 그렇다고 응답해 다른 연령층보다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또한 전일제 직업의 경우 오 점 삼 퍼센트, 파트타임 칠 점 칠 퍼센트, 미취업 십 점 오 퍼센트로 취업 상태가 불안정할수록 정신질환 유병 경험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정신과 치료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으로 제대로 된 치료를 받기 어렵고 정신건강 문제를 겪고 있는 청년층에 대한 실태 파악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극한 경쟁, 청년 실업 등 사회적 문제에 따른 청년 정신건강 문제는 사회가 책임져야 합니다. 이에 청년들의 정신치료에 대한 진입장벽을 낮출 수 있는 정책 모색을 요청합니다. 또한 청년들은 인스턴트 음식 위주의 잘못된 식습관과 음주 등으로 인해 간 기능 이상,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수치 등이 정상치보다 높게 나타나고 있으며 성병으로 인한 불임 유발 등이 있음으로써 철저한 건강관리가 필요할 때입니다. 하지만 국민건강보험공단 일반검진 대상자는 지역가입자로서 세대주, 만 사십 세 이상의 세대원, 직장가입자, 또한 직장 피부양자로서 만 사십 세 이상, 의료급여 수급권자로 국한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 직장 미가입자는 일반 건강검진 기회에서 배제되어 있어 그 청년의 수가 약 사백십팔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즉, 그동안 청년은 건강검진에서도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온 신건강 취약, 건강 취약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사각지대에 놓인 청년들의 신체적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청년 맞춤형 건강검진을 경기도에서 시범적으로 실시하길 요청하며 청년들을 위한 종합적인 건강정책 강화를 당부합니다. 이제는 건강증진 정책, 이제는 건강증진 정책도 도민의 다양한 건강 욕구에 따라 생애 주기에 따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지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도민의 건강한 삶을 보장할 수 있도록 도 차원의 주도적, 주도적인 생애 주기별 건강증진 정책의 수립과 사업의 내실화를 요청합니다. 다음으로 독도 수호를 위한 경기도의 의지와 노력의 실천을 강, 강력히 촉구합니다. 일본은 현, 여전히 독도가 대한민국의 영토라는 현실을 강하게 부정하며 독도에 대한 망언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나 독도는 명백히 우리의 영토입니다. 일본으로부터 소중한 독도를 지켜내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끝나지 않은 역사의 전쟁 속에서 독도 수호를 위해 애쓴 선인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후손들이 바로된 역사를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몫인 것입니다. 현재 경기도에는 독도 수호를 위한 자체 사업이 전무한 실정입니다. 우리 땅 독도에 대하여 우리 지역이 아니라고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일제에 의해 왜곡된 우리 역사를 바로잡고 우리의 영토를 지키는 데 평생을 바친 선인들의 나라사랑 마음을 기억하고 우리 땅 독도에 대한 바로된 역사를 전파할 수 있도록 독도 수호 및 보호활동 등을 위한 사업을 지원하고 장려해 주십시오. 경기도의 적극적 노력을 통해 우리 땅 독도를 지키기 위한 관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 차원의 구체적인 대안을 마련해 주시길 요청합니다. 생애 주기별 건강증진 도모와 독도 수호에 대하여 그동안 도의 역할이 없었다면 도의 역할을 찾아내야 마땅할 것입니다. 오늘 발언이 오 분짜리 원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도민의 건강한 삶과 독도 수호를 위한 정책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